올해 프로축구에 처음 데뷔한 충북청주에프씨가 이제 K리그투 모든 팀들에게 경계 대상으로 떠올랐습니다. 열한 경기 연속 무패 행진으로 멀게만 보이던 승강 플레이오프까지 노릴 수 있는 자리에 올랐습니다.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현재 K리그 원은 열두 팀, K리그 투는 열세 팀입니다. 일 부 리그 꼴찌팀은 다음에 무조건 이 부로 내려오고 이 부 리그 일 위는 일 부로 승격합니다. 이 부 이 위는 일 부 십일 위와 대결해 다음 시즌 승강을 가립니다. 이 부 삼 위에서 오 위 팀은 세 팀이 겨뤄 최종 승리한 팀이 일 부 십 위와 승강을 결정짓게 됩니다. 이른바 승강 플레이오프. 일 부 팀에게는 악몽 같은 순간이지만 이 부 팀에겐 꿈의 목표이기도 합니다. 승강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는 마지노선은 이 부 리그 오 위 안에 드는 것. 현재 충북 청주의 순위는 열세 개 팀 가운데 팔 위, 삼에서 오 위 팀과의 승점 차이는 육 점에 불과합니다. 수치상으로 두 경기에서 승리하고 상위 팀들이 질 경우 오 위 안에 들 수 있습니다. 선수들은 목표를 정하기보다 지금처럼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입니다.
승강이라기보다 그냥 플레이오프권에 들어갈 수 있는 승점이 사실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거는 사실인데, 뭐 저희는 그거를 바라보지 않고 그냥 한 경기 한 경기 지지 않는 경기, 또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준비하다 보면은 준비하니까 여태까지 이렇게 온 것 같아요.
열한 경기 연속 무패 기록이 어디까지 갈지도 관심사입니다. 이번 시즌 최다 기록은 김포가 세운 열두 경기 연속 무패. K리그 투에선 지난 이천십구 년 광주가 열아홉 경기 동안 지지 않은 게 최고 기록입니다. 이제 남은 시즌은 열한 경기. 신생팀이 놀라운 경기력을 보이며 상대의 준비와 대응은 더 철저해졌습니다.
빚을 갚아야 될 팀이 좀 여러 팀이 있거든요. 저희들이 한 번도 못 이겨본 팀들이 몇 팀이 있기 때문에 어, 개인적으로는 그런 팀들을 꼭 잡아서 어, 동류를 좀 가져가면서 내년을 좀 준비하고 싶습니다.
승강 플레이오프와 열두 경기 연속 무패를 노리는 충북 청주의 도전은 내일 저녁 리그 삼 위 안양과의 대결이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.